우리는 한국과 폴란드 내 한국 군사장비 생산을 포함한 방산협력 2단계를 준비 중입니다. 오는 17일 폴란드군의 방위력을 보여주는 Autumn Fire 군사훈련에서 폴란드군이 조종하는 한국 장비 효율성을 목격하며 감탄할 것입니다. 폴란드 부아슈자크 국방장관은 지난달 31일 9월 중순 벌어지는 군사훈련에서 한국산 무기 K2 전차, K9 자주포, K-239 천무 등의 대량 화력시험이 실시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부아슈자크 국방장관은 이번 훈련에는 최대 사거리 300km의 발사대가 선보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이번에 간 KTSSM-2를 장착한 천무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부아슈자크 국방부 장관은 폴란드 국제방위산업박람회가 9월 초 키엘체에서 개최될 예정인데 올해 행사의 주역국은 대한민국이며 한국의 군사장비를 선보일 것임을 상기시켰습니다. 동유럽을 비롯한 전세계가 주목하는 국제방위산업박람회를 한국산 무기가 주인공이 되어 전세계 국가들에게 세일즈를 펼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후 펼쳐지는 Autumn Fire 훈련까지 수출 홍보 패키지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 정부가 프리고진이 없는 바그너 그룹 접수를 본격화하고 있는데 폴란드를 비롯한 주변 국가들은 이 바그너 그룹의 위협을 막아낼 무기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에 폴란드는 이번에 바그너 그룹이 감히 도발할 수 없는 한국산 무기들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바그너 그룹이 있는 폴란드 국경에서 벌어지는 한국산 무기의 활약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벨라루스에 있는 미국인들은 당장 떠나라. 미 국무부가 21일 홈페이지를 통해 벨라루스에 있는 미국인들에게 즉시 출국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미국은 벨라루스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 지원하고 자국 내 러시아 병력을 증강하며 현지법을 임의적으로 시행한다며 민간인 체포 및 구금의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벨라루스를 여행 금지국으로 지정하고 당장 떠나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조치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이뤄진 가장 중요한 이유를 바그너 그룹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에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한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이 벨라루스에서 법인 등록을 했는데 법인의 활동 목적은 특수교육으로 명시되었습니다. 바그너 그룹은 지난달부터 폴란드 국경 근처에서 벨라루스 특수부대와 합동훈련을 시작했는데 특히 이달 초 바그너 그룹은 벨라루스군과 함께 폴란드와 리투아니아 국경을 잇는 수바우키 회랑 인근에서 훈련했습니다. 이 훈련에는 전차와 차량 화보병 부대를 비롯해 무인기도 등장해 폴란드를 비롯한 인근 국가들에게 큰 위협감을 주었습니다. 이런 위협에 폴란드가 얼마 전 역대급 군사 퍼레이드를 선보인 바 있었는데 21일 폴란드는 또 놀라운 무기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도하며 바그너 그룹과 벨라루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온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이었습니다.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21일 트위터에 한국 최초의 K-239 천무 미사일 발사대가 폴란드에 막 도착했습니다. 폴란드 예치 트럭에 설치됐습니다. 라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폴란드의 대다수 언론들은 긴급히 K-239 천무가 드디어 도착했다는 사실을 빠르게 보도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 예치 차량에 통합 작업을 마친 한국형 다연장 로켓 K239가 도착했는데 한 대가 오고 나머지 두 대는 3분기 중에 한국에서 각각 기동사격 테스트를 마친 후 폴란드에 온다고 했습니다. 먼저 온 한 대를 포함한 세 대의 천무는 18기계사단에 배치된다고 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지난 18일 SNS 한 장의 사진을 공개한 바 있는데 천무훈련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온 폴란드 훈련생 12명의 병사들 사진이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이번 훈련은 병사들의 실탄 발사를 위해 진행된다며 훈련 영역 중 하나는 사격 물류와 관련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세 대가 오자마자 18기계사단에 배치되고 이어 올해 총 18대가 납품되는데 나머지 15대의 통합은 폴란드 현지에서 이뤄질 예정입니다. 폴란드 언론들은 이번에 도착한 천무가 총 288대를 계약했다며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시스템을 위해서 한국으로부터 23,000개의 미사일까지 계약했다는 것입니다. 전체 패키지는 35억 달러, 한화로 약 4조 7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으로 폴란드가 국경에서 전력 강화에 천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기라는 것을 알게 해줬습니다. 지난 6월 20일에 보내진 첫 번째 발사대가 거의 두 달 가깝게 걸려서 도착했는데 원래 예정대로라면 이달 초에 도착했어야 하는 일정이었습니다. 정확히 예정일보다 12일 늦게 도착했습니다. 폴란드 네티즌들은 군사 퍼레이드를 놓쳤다, 아쉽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 원래 예정대로라면 K2 전차, K9 자주포, FA-50과 함께 K-239 천무도 퍼레이드를 장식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정보다 12일이나 늦게 온 이유로 많은 매체들이 다른 곳을 경유해서라고 했는데 정확한 이유는 운항 중에 이민자를 구조하느라 항로가 변경되어 인도가 늦어진 것이었습니다. 천무 세대를 태운 선박이 수에즈 운하에서 시칠리아 남동쪽에 지브롤터로 가는 도중에 구조를 기다리는 배를 만났는데 이 배에는 방글라데시인 32명, 이집트인 3명, 시리아인 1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구조해 시칠리아의 카타니아 정박지로 데려다줘 이탈리아 해양경비대에게 인계해 주었습니다. 결국 이들을 구조하느라 배 항로가 변경되었고 예정보다 훨씬 늦게 폴란드에 도착한 것입니다. 비록 폴란드 육군의 날 퍼레이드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지만 너무나도 값진 일을 해냈다고 칭찬받았는데 아쉽지만 9월 5일부터 8일까지 열리는 폴란드 국제방위 산업 전시회에 출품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K-239 천무가 폴란드에 도착하자마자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소식을 전한 트윗에 한국 첨단 무기 소식을 전하는 유명 트위터 하쿠 메이슨이 의미심장한 사진을 또 올렸습니다.
얼마 전 창원 공장에서 폴란드형 천무 초도 출고식이 열렸는데 여기서 공개된 두 발을 쏠 수 있는 KTSSM-2 전술탄도 미사일이 통합된 다연장 로켓 발사기였습니다. 이번에 폴란드로 간 천무에서 KTSSM-2를 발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그동안 사거리 80km밖에 되지 않았던 천무의 사거리가 KTSSM-2를 쏘면 300km까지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한반도에서 보면 300km는 판문점에서 평안북도 신의주 직선거리에 해당합니다. KTSSM-1은 사거리 180km로 고정 진지에서 운영되었지만 KTSSM-2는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의 이동 발사대에서 운영해 기동성과 생존 가능성이 더 뛰어난 무시무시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는 천무를 18기계사단에 배치한다고 했는데 18기계사단이 맡고 있는 지역은 동쪽 방면으로 벨라루스의 브레스트 게이트 인근부터 우크라이나, 슬로바키아 국경까지입니다. 브레스트에는 바그너 그룹이 훈련하는 지역으로 정확히 바그너 그룹을 겨냥해서 배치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18기계사단이 있는 곳은 평지라서 기동성이 뛰어난 K2 전차 대신 미국 에이브람스 전차가 배치되었는데 포병부대에는 K9 자주포가 배치되었고 이와 함께 이제 K-239 천무까지 배치되게 되는 것입니다. 포병 전력에서 한국산 패키지가 완성되어 바그너 그룹에게 엄청난 공포감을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거리가 300km에 달하는 KTSSM-2를 단 천무가 배치된다면 바그너 그룹이 폴란드나 인근 지역으로 작전을 펴는 전 지역에 해당하기에 쉽게 도발하거나 폴란드를 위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폴란드 부하슈자크 국방부 장관은 K-239 천무에도 한국에서 초고속으로 도착한 FA-50에 대한 큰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부하슈자크 국방부 장관은 제23 민스크 마조비에츠키 전술공군기지에서 펼쳐진 fa-50 항공 발표회에 참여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마리우시 부하슈자크 국방장관은 fa-50 공개 행사에서 기자들을 만나 fa-50 GF 2기를 인수했으며 연말까지 추가로 10기가 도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총 48기의 fa-50 공급 계약을 체결했으며 올해 말까지 fa-50 GF 12기를 우선 공급하기로 했는데 모두가 놀라는 속도로 빠르게 납품했습니다. 부하슈자크 국방장관은 fa-50 GF에 대해 소련제 항공기보다 몇 배는 더 낫다며 정부는 기록적인 속도로 소련시대 군용기를 FA-50과 같은 서구 장비로 교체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시점에서 주문해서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전투기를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주문해 공중 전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또한 폴란드 군비청은 fa-50 전투기에 록히드 마틴 스나이퍼 포드를 미 정부와 1,400억 규모로 계약하여 장착하는데 이를 통해 표적 식별, 추적과 원거리 교전 능력을 향상시켜 전술적 효율성을 높인다고 했습니다. 사실 폴란드가 가장 먼저 찾은 것은 미국 F-35 전투기였는데 록히드 마틴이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폴란드 수출용 전투기 생산을 지난 4월부터 시작했습니다.
2030년까지 총 32대의 F-35 전투기가 순차적으로 인도되는데 미국 또한 폴란드가 원하는 속도에 전투기를 줄 수 없기에 한국을 통한 fa-50 도입은 최고의 선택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12대가 납품되면 이후 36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춰 성능 개량 버전인 FA50PL로 인도됩니다. FA50PL은 2025년 하반기부터 2028년까지 차례대로 공급하는데 공중급유 기능을 통한 항속거리 증대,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 공대지, 공대공 무장 업그레이드를 통해 전반적인 기능을 한층 높여 폴란드 공군 전력 증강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FA50은 오는 26일부터 27일까지 열리는 라돔 에어쇼에 초대되었다고 했습니다. 라돔 에어쇼의 홈페이지에는 메인 화면에 두 대 FA50이 자리를 차지하며 FA50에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에어쇼 홍보 영상에 각종 전투기를 비롯해 육상 전력까지 보여줬는데 여기에는 K2 전차와 k9 자주포, 크랩 자주포 등도 등장했습니다. 앞으로 폴란드가 새로 도입한 무기를 과시하는 행사에서는 한국산 무기가 또다시 주인공이 될 예정입니다. 벨라루스 다연장 로켓 폴로네즈가 폴란드 국경 근처에서 촬영되었다. 우리의 K-239 천무가 벨라루스의 폴로네즈를 연주할 것입니다. 벨라루스가 중국에서 도입한 사거리 200km의 미사일 시스템 폴로네즈로 훈련을 하자 폴란드는 앞으로 천무가 이를 연주하듯 무력화시킬 것이라면서 큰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이 폴란드에 도착했는데 폴란드 언론에서도 대서특필했지만 군사에 관심이 많은 폴란드인들은 열광했습니다. 한 폴란드 유튜버는 천무가 트럭에 실려서 들어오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찍어서 올렸는데 천무가 폴란드에 최초로 인도되었다는 것에 감격을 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으로 여기는 듯 했습니다.
Słuchajcie, właśnie zaparkowana została wyrzutnia koreańskich. Także
오랫동안 로켓 시스템을 갈구하던 폴란드에게 너무나도 빨리 도착한 천무는 마치 선물처럼 여겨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20여 년 동안 폴란드가 당한 굴욕과 염원이 담겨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왜 그렇게 폴란드가 한국산 다연장 로켓 천무에 큰 가치를 부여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3일 바그너 수장 프리고진과 지휘관이 탄 전용기에서 추락 사고가 벌어지자 푸틴에 의해서 제거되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미일간 뉴욕타임즈는 전혀 다른 보도를 내놨습니다. 프리고진이 죽은 것처럼 위장했을 뿐 실제로는 살아있다거나 프리고진의 죽음에 미국이 책임이 있다는 등의 이야기들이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또 모스크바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짧은 시차를 두고 이륙했으며 프리고진은 추락하지 않은 두 번째 비행기에 타고 있었다는 주장도 나오는 등 확인할 수 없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그너 그룹이 주둔하는 벨라루스 국경에서는 더 큰 혼란이 예상되면서 긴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디펜스24는 벨라루스군이 폴란드 벨라루스 국경 근처인 그로드노 지역에서 W200 폴로네즈 미사일 시스템을 사용하여 훈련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훈련은 W200 폴로네즈 미사일과 무인 항공기 간의 협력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라면서 무인기를 통해 탄약의 양을 줄여 적군에게 막대한 손실을 초래하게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에서 배운 교훈을 구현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W200 폴로네즈는 중국과 협력하여 개발한 다연장 로켓으로 세 가지 유형의 탄두를 탑재할 수 있고 최대 사거리 200km를 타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지난 2008년 벨라루스 루카셴코는 미사일 기술 분야에서 국가적 역량을 구축한다는 전략적 목적을 세우고 2014년 폴로네즈 로켓 발사기의 골격을 완성시켰습니다. 하지만 미사일은 자국 기술로 개발하지 못하자 중국의 A200을 도입하여 2016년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폴란드에는 자국에서 개발에 배치된 WL-40이 있었는데 최대 발사 범위가 42km에 불과했습니다. 사거리 200km의 다연장 로켓을 벨라루스가 가졌다는 것은 큰 위협이 되기도 했지만 폴란드인들은 벨라루스가 중국으로부터 엄청난 사거리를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샀다는 것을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2016년 벨라루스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폴로네즈를 홍보하면서 사거리 200km의 표적을 8개의 발사기에서 정확도 30에서 50m 이상으로 맞출 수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폴란드에서 왜 우리는 못 만드냐면서 우리도 벨라루스처럼 중국에서 사오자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WR300 호마르란 이름으로 다연장 로켓을 자체 개발할 계획을 세웠지만 개발이 쉽지 않았고 결국 친선국가 벨라루스가 폴로네즈를 배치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한 폴란드 네티즌은 우리도 호마르 입찰에 중국을 초대해야 합니다. 나는 그들이 미국이나 이스라엘보다 훨씬 저렴한 미사일 시스템이라고 확신합니다. 불행히도 폴란드는 더 이상 주권 국가가 아니며 우리는 중국 무기만을 꿈꿀 수 있습니다. 라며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폴란드 네티즌은 중국을 비난하며 누군가 베이징을 공격할 수 있는 대만 미사일을 판매한다면 중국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합니다. 중국인들은 이 점에 매우 민감합니다. 최근 중국 주석이 폴란드에 왔는데 이 주제가 논의되지 않은 것 같고 폴란드 측이 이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는지 감히 의심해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폴란드는 자체 개발을 포기하고 2018년 정책을 바꿔서 미국의 하이마스 완제품을 구매하기로 하고 2019년 20대를 계약했습니다. 지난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위기감에 폴란드는 20대를 최대 500대로 늘려서 주문하려 했으나 주문량이 밀려서 불가능했고 2019년에 주문한 하이마스 20대 중 5대도 무려 5년이 걸려 올해 5월에 도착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결국 하이마스에 버금가며 바로 받을 수 있는 다연장 로켓을 찾았고 그것은 바로 한국산 다연장 로켓 K-239 천무였습니다.
한국은 여기에 최근에 개발한 사거리 300km의 KTSSM-2를 발사할 수 있게 만들어 하이마스보다 더 강한 위력의 다연장 로켓포를 폴란드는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WR-300 호마르 사업은 결국 한국산 천무와 폴란드 H트럭과 결합하여 호마르 K라는 이름의 다연장 로켓포가 되었습니다. 한때 폴란드는 중국 미사일을 단 벨라루스의 폴로네즈를 부러워하면서도 두려워했지만 K-239 천무가 도입되면서 이제는 폴로네즈를 비웃게 되었습니다. 폴로네즈는 사거리 최대 200km이지만 KTSSM-2를 장착한 천무는 사거리 300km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재장전 속도와 정밀도입니다. 천무는 대한민국 개발 무기로 최초로 유압 실린더가 아닌 전기식 실린더를 사용하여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적용해 고각과 방위각이 동시 구동이 가능함에 따라서 사격 반응 시간이 93초에서 16초로 줄었습니다. 또한 발사 후 재장전 시간은 불과 160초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벨라루스의 폴로네즈는 8발 로켓의 전체 일제 사격을 시작하려면 50초가 걸리고 재장전 시간이 8분이 걸립니다. 재장전 시간이 160초로 3분도 채 걸리지 않는 천무에 비해 거의 3배에 가까운 시간이 드는 것입니다. 또한 폴로네즈의 정확도가 30에서 50m라고 했는데 천무에 단 KTSSM은 GPS와 관성유도, 지형대 조항법 등 고정밀 유도 체계를 갖춰 설정된 목표를 1m 내의 오차로 직격할 수 있을 만큼 높은 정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무는 폴로네즈와 비교했을 때 최대 50배 이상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만약 폴란드 천무와 벨라루스 폴로네즈가 맞붙는다면 천무가 미사일을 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한 후에 폴로네즈는 장전하려다 그 자리에서 천무가 떨어뜨리는 강철에 비해 초토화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산 다연장 로켓과 전술 지대지 유도 무기를 빠르게 도입하면서 러시아는 물론 친러시아 국가 벨라루스를 압도하는 포병 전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폴란드는 지난해 발사 차량 및 로켓탄, 미사일을 포함해 천무 288문을 60억 달러, 한화로 약 8조 원에 계약했습니다. 부아슈자크 국방장관은 천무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천무는 최고의 품질과 효율성을 갖춘 무기라며 천무는 미국의 다연장 로켓 하이마스와 유사한 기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대 300km 떨어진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어 국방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는 한국산 자주포 K9 차체로 만든 폴란드산 크랩 자주포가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형 천무 호마르-K가 완성되면 또다시 러시아와 벨라루스를 위협하는 명품 로켓포 전력이 완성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마르는 폴란드어로 바닷가재라는 뜻인데 폴란드는 자주포에 크랩, 게의 이름을 붙였듯이 기계 장비에 해양 갑각류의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폴란드와 벨라루스 국경에서 천무와 폴로네즈는 한국과 중국의 기술 격차를 단적으로 보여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무기 개발을 견제하며 방산시장을 넓혀가는 것에 시샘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폴란드가 천무를 도입하는 과정에서도 방해한 바 있습니다. 폴란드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한국에서 천무를 계약하기 위해 방한하려 했으나 중국 당국으로부터 전용기에 대한 영공 통과 승인을 받지 못해 출발 직전에 취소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회담은 화상회담 방식으로 변경되었고 부아슈차크 장관은 한국에서 천무 다연장 로켓 288문 도입 협상을 완료했습니다. 천무는 UAE, 사우디와 폴란드가 이번에 도입했는데 노르웨이와 루마니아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방산 수출에서 가장 크게 자리 잡은 K9 명품 자주포에 이어 이제는 명품 로켓포까지 가지게 될 전망입니다. 폴란드의 바그너 그룹에 텐트 300개보다 무서운 140개의 컨테이너가 등장했다. 폴란드 매체 디펜스24는 지난 금요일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제1사단을 위한 임시 인프라를 구축한다며 140여 개의 컨테이너 구매 계약이 체결되었으며 3개월 안에 군인들이 그곳에서 복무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한 말을 보도했습니다. 이미 몇 주 전부터 공사가 시작되었으며 이 1사단은 폴란드 동쪽 측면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를 돕던 바그너 그룹이 폴란드 국경 인근의 벨라루스에 300개 텐트를 치고 주둔하면서 벨라루스군과 훈련하며 폴란드를 크게 위협했습니다. 지난 6월 바그너 그룹이 벨라루스에 간다는 소문이 돌았을 때 미국 뉴욕타임즈와 영국 BBC 방송은 상업 위성업체 플래닛 랩스가 촬영한 위성사진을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들이 분석한 결과 벨라루스 소도시 아시포비치 인근의 빈 기지 안에 실제로 텐트 300개 이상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폴란드 입장에서는 소름 끼칠 정도로 두려운 존재였는데 이제 폴란드는 바그너 그룹을 눌러버릴 더욱 강한 컨테이너를 선보였다고 했습니다. 140여 개의 거대한 컨테이너 진영에는 최신 한국산 기관 무기로 무장한 1사단 병력이 주둔하며 벨라루스와 바그너 그룹의 가장 무서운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레쇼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은 폴란드 육군의 5번째 사단인 제1보병사단 창설을 승인했습니다. 이 1사단은 18기계화 사단과 16기계화 사단과 함께 전방에 배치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새로 창설된 제1군단 보병사단이 폴란드군이 보유한 가장 현대적인 장비를 갖추게 될 것이라며 특히 연합군은 한국과 미국의 주력 전차를 인수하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16기계화 사단이 주력 K2 전차를, 18기계화 사단이 미 육군 주력 전차 에이브람스 전차를 갖추고 폴란드 1사단은 K2와 에이브람스 모두 갖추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폴란드에 28대의 K2 전차가 인도되었는데 2025년까지 총 180대의 K2 전차가 인도될 예정인데 1사단은 가장 많은 K2 전차가 배치되면서 가장 위협적인 전방위 부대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1사단에 앞서 가장 먼저 K2 전차를 받아서 운영하고 있는 16기계화 사단은 지난 4월 K2 흑표전차에 대한 놀라운 평가서를 내놨습니다.
이 부대는 얼마 전까지 소련제 전차 T-72 수백 대를 사용했고 레오파드 2A4 수십 대와 에이브람스 전차 20대를 운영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흑표 전차를 100시간 200km를 운영하고 3번의 사격시험을 거치고 나서 한 평가에서 뛰어난 기동성에서 최고 평점을 받았고 야전 정비도 모듈 구성으로 전투 중 파손하기 쉬운 광학장비 등의 교체가 쉬웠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동장치로 빠르게 장전이 가능하고 유기압 현수장치로 피로도가 낮고 통합 모니터로 전장 정복성이 우수하며 넓은 시야각과 악천후 시 주야간 전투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표적을 탐지하고 파괴하는 헌터킬러 능력이 에이브람스나 레오파드보다 한 세대 이상 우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폴란드 16기가사단 병사들은 자신들이 운영해본 전차 중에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하며 놀라운 것은 가장 강하다는 에이브람스보다 앞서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폴란드는 벨라루스 국경의 남서쪽 구역인 브레스트 게이트의 문을 닫을 것이라고 했는데 폴란드가 지금 이곳에서 새로 구매한 한국산 무기를 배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폴란드가 K2 전차, k9 자주포와 더불어 k9 차체를 기반으로 한 장갑차와 한국산 소형 전술 차량까지 구매했습니다. 1사단은 이 최신 한국산 무기들이 배치되는 핵심 부대가 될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 소식이 벨라루스에게는 굉장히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유럽의 마지막 독재 국가 벨라루스에서 무려 28년 동안 독재를 해온 루카셴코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루카셴코는 독재를 반대하는 야권 지도자 스바틀라냐 치하노우스카야에게 15년을 주면서 탄압했습니다. 현재 벨라루스 유력 야권 정치인들과 인권활동가, 언론인 등 1496명이 모두 자국 감옥에 수감 중인데 벨라루스의 독립언론도 리투아니아나 폴란드 등으로 탄압을 피해 나와 있습니다. 대다수의 벨라루스인은 독재를 반대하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반대하는데 우크라이나의 승리는 벨라루스인들이 장기 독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라고 했습니다. 카스투스 칼리노우스키 연대 같은 벨라루스의 자원군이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고 있고 벨라루스 국민들은 우크라이나군 지원을 위해 기부금을 모으고 있고 최근 파르티잔 비정규군은 러시아 군용기 A-50을 폭파하는 성과도 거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5월 폴란드전 지상군 사령관 발데마르 슈크추크차크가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벨라루스에서 곧 무장봉기가 일어날 수 있다며 폴란드가 루카셴코에 대한 작전을 수행할 군대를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반격이 성공할 경우 현재 우크라이나군 편에서 싸우고 있는 벨라루스 자원군이 루카셴코의 정권 전복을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친러시아 정책을 쓰는 루카셴코로 인해서 폴란드와 우크라이나 등 서방 진영이 위협을 받고 있는데 루카셴코 정권의 전복을 노리는 민주화 진영이 들고 일어난다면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처럼 이를 도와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벨라루스 국민들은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고 있는 벨라루스인들을 지원할 것이고 열정을 가지고 루카셴코에게 맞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벨라루스는 그러한 봉기를 막을 군사력 잠재력이 없고 러시아는 전쟁 중에 전력이 고갈되고 있기 때문에 루카셴코를 돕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친러시아 성향의 불가리아 매체 포글드 인포는 폴란드가 벨라루스를 공격할 수 있다면서 새롭게 창설되는 1사단에 대해서 집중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벨라루스 국경에 있는 1사단의 인프라를 준비하기 시작했다면서 새로운 1사단이 가을 말까지 이곳에 배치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1사단은 K2 전차 k9 자주포, 폴란드 크랩 자주포로 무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벨라루스 서부 그로드드 지역과의 국경에서 36km 떨어진 곳에 제1보병사단의 전술훈련센터가 설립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1사단 사령관 이아노프스키 장군은 1사단의 등장은 폴란드 군대를 유럽에서 가장 많고 기술적으로 무장한 비핵 부대 중 하나로 만들려는 폴란드 계획의 일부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러시아, 벨라루스, 바그너 그룹은 140여 개의 컨테이너 설치로 시작되는 폴란드 1사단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친러시아 성향의 불가리아 매체는 러시아에서는 폴란드가 벨라루스로 도발할 수 있다면서 폴란드의 다수 장비가 우크라이나로 이전하면서 전력이 약화되었지만 폴란드는 한국에게 1000대 탱크를 주문했고 이것은 심각한 숫자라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가까운 미래에 폴란드군에 들어가는 현대식 탱크의 수가 과소평가되면 안 된다며 탱크부대 예비군 장교 알렉산더 미할로브스키가 한국의 K2 전차는 가장 현대적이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전차라고 말한 발언을 강조했습니다. 미하일로브스키는 대한민국은 북한과 끊임없는 군사적 갈등 상태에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현대화되고 개선되는 매우 강력한 군산 복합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내일부터 전투에 들어가야 하므로 전면전을 위해 특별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전차와 엔진의 장갑 품질부터 사격 통제 시스템, 통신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아시아식으로 정밀하게 만들어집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미하일로브스키는 폴란드의 한국군 장비를 전문적으로 서비스하는 기업이 이미 설립돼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폴란드 HS 크랩 자주포는 한국산 K9 자주포를 기반으로 제작됐다. 따라서 새로운 배치의 탱크와 자주포가 도착하면 현장에서 장비 유지 보수를 구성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강력한 장갑의 생성은 폴란드에서 나토의 동쪽 측면 방어가 아니라 공격작전을 준비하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K2 전차 1000대로 무장한 폴란드군이 벨라루스를 공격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주장이 한국산 무기로 무장한 새로운 폴란드 1사단이 러시아와 벨라루스 바그너 그룹에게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